안녕하십니까, 산삼이랑약초랑의 강일규입니다. 이곳은 지난번에 어머니가 길 옆에서 엄청나게 큰 꽃송이를 채취했던 그 자리인데요. 오늘은 조금 더 올라왔어요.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길이에요, 길. 여러분, 이렇게 길입니다, 길. 그죠? 근데 이쪽으로는 다 소나무예요. 이쪽으로는 소나무, 참나무 다 그래요. 그리고 이쪽도 소나무, 소나무, 소나무. 그죠? 근데 제가 차에서 요번에도 똑같이 차에서 봤거든요. 긴지 아닌지 확인하느라고 제가 여기를 한번 밟았어요. 이렇게. 예, 한번 밟았고, 확실하다, 저건 꽃송이가 맞다, 그래가지고 제가 차에서 내렸습니다. 차를 대고. 저쪽에 보면 꽃송이가 보이거든요. 제 눈에. 이 영상에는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엄청나게 큰 대물이네요. 자, 여기 보세요. 제 발자국. 제가 여기까지 와서 제대로 확인을 하고 다시 올라간 겁니다. 자, 여기서 보면 보이나? 보인다. 우와, 저것도 엄청나게 크다. 보이죠? 저 노란 거 보이시죠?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보이죠? 와, 저게 말이 되나요, 여러분? 예? 이게 말이 돼요? 저 꽃송이야. 와, 참 말도 안 돼. 이렇게 길에서 보인다고? 그렇게 찾아 헤맬 때는 안 보이더니? 봐보세요. 그죠? 와, 제가 가보겠습니다. 미쳤어. 자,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볼게요. 스타트 했습니다, 저는. 야, 이거 걸음수를 세야 되나? 미치겠다, 진짜로. 와, 이게 말이 되냐고요, 솔직히. 이렇게 큰 꽃송이가 길 옆에 있다는 게, 예? 말이 되냐고요, 말이. 예? 참, 말도 안 돼. 그죠, 여러분? 정말 말도 안 돼. 뭔, 야, 이러냐? 어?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요? 예? 제가, 와, 꽤 크네. 예? 꽤 커. 와, 미치겠다, 진짜. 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보이시죠? 하하. 이야, 상태 괜찮네. 예? 상태 괜찮네. 허허. 와. 아, 이게 낙엽송이구나. 제가 지금 계속 다니다 보니까 낙엽송에서 나오는 꽃송이는 굉장히 큰 것 같아요. 낙엽송에서. 봐보세요. 제가 한번 해놓고, 핸드폰 설치를 해놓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얼마나인지. 제가 차에서 봤거든요. 차에서 정말. 또 봐보세요. 아, 야, 이건 죽은 나무까지 치우고, 너도 죽은 나무까지 좀 치우고. Oh my god. 자, 봐보세요. 이 사이즈를. 와, 말도 안 돼, 진짜. 정말. 이거 가위로 요거 좀 잘라낼게요. 아, 이거 지난번에 저희 어머니도 너무 흥분하셔가지고 손을 그냥 확 집어넣으셨는데 혹시 모르니까, 예, 봐보세요. 와, 이만해? 말이 되냐고? 와, 오도도도도도도. 이야, 대박. 또 없나? 아, 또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진짜. 근데 어떻게 이만하죠? 예? 말도 안 돼. 야, 이게 뭐냐고. 이게. 예? 제가 아까 실방을 하려고 하다가 실시간 방송은 제가 못했거든요. 제가 여러분들께 진짜 보여드리고 싶어서, 정말 사이즈가 봐보세요. 제 손을. 요만해, 요만해, 손이. 예? 한 5개 되네, 손이. 손바닥으로만. 이렇게 큽니다, 여러분. 진짜 말도 안 되네요. 진짜로. 오호. 오늘도 득템한 것 같아요, 득템. 네? 제가 일단 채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채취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하, 대박, 진짜. 와, 이거는 낫으로 밑둥을 잘라야 돼요. 사이즈가. 그죠? 와, 이게 말이 되냐고. 야, 이거 망가지기 시작하네, 이 꽃송이는. 와, 씨, 아깝다.
잘라서 묻어, 묻어. 묻어, 묻어. 어쨌든 너는 어우, 두 덩어리로 쪼개졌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우와, 제 얼굴 다 가려지죠? 대박입니다. 대박. 아싸. 우와. 자, 오늘도 꽃송이를 우연찮게 아주 편안한 자리에서 채취를 했습니다. 제가 운이 좋은가 봐요, 올해. 예, 올해 정말 운이 좋은 것 같아요. 꽃송이가 올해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했거든요, 꽤 많은 분들이. 근데 정말 우연찮게 이렇게 꽤 큰 덩어리들을, 좋은 덩어리들을 이렇게 채취를 합니다. 대박이에요. 정말 대박이에요. 자, 요거 밑둥이 살짝 망가지고 있거든요. 밑둥이. 그러니까 얘네는 포자라도 썩게끔 이렇게 놓고, 그래도 이게 어디에요? 이렇게 커? 와, 대박. 대박. 정말 대박. 야, 이 안에 다 돌아보고 싶은데 제가 볼 때는 안 보였거든요. 진짜 아깝다. 이렇게 큰 게. 대박. 보이시죠? 자, 꽃송이버섯. 오, 대박. 이렇게 크다고? 말이 안 되네요. 정말 이렇게 가까운 곳에, 그것도 찾기라고 멀지도 않은 그런 곳에. 야, 대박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꽃송이 좀 괜찮은 거, 제가 입꼬리가 계속 올라가죠. 좋아서 그러죠, 뭐 솔직히. 이런 걸 언제 또 보냐고요. 제가 작년에도 큰 거를 한 두 개는 땄는데 올해는 보는 거마다 크네요. 보는 거마다. 괜찮아요. 정말 기분 좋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꽃송이 채취를 할까 해가지고 올라온 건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아까는 잠깐 비도 엄청나게 쏟아붓고요. 그래서 제가 천천히 한번 구간 구간 수색을 하고 그러고서 하산을 할 생각입니다. 이렇게 꽃송이버섯 채취했고요. 다음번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는 산삼이랑 약초랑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산삼이랑 약초랑의 강일규였습니다.